우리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여러분 볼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쩌면 이 시대 많은 사람들로부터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런 질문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대인에게도 신앙이 필요한가요? 라고 말입니다. 이성으로 우리는 충분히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성으로 과학이 눈부시게 발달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과학 발달을 통하여 사람의 질이 높아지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놀랍게 발전하는 현대 과학의 틈바구니에 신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을 그런 공간이 있겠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심지어 어떤 무신론자에 가까운 사람들은 우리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질지도 모릅니다. 당신들이 믿는 신, 하나님, 그거 인간이 없는 것 만들어낸 가상의 신 아닙니까? 증명해 보십시오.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러한 요청을 받았을 때 우리도 애써 신의 존재를 증명해 보려고 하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전문적인 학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손에 꽉 잡히는 분도 아니고, 여기 있다 하면서 하나님을 내보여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공격적인 질문을 하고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여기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신앙입니다 라고 대답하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현대를 가리켜 이성의 시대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성의 시대다라고 하는 것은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성으로 받아들여지는 것만, 이성으로 끄떡끄떡거려질 수 있는 말, 그러니까 좀 보다 더 쉽게 말하면 말 되는 것, 논리적인 것, 이러한 세계만이 참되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에 우리는 일정 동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이성으로 판단하고 이성이 접근할 수 있는, 그러니까 데카르트가 말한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라는 이성이 도달하여 형성하는 이 세계만이 진짜 전부일까? 내가 이성으로 판단할 수 없어서 그렇지, 이런 이성의 세계 저 너머에 뭐가 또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의문을 한번 제기해 보기도 했었겠죠. 여러분에게 재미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마 몇 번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렸기 때문에 기억하시는 분들은 답하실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도 한번 제 질문을 들으시고 한번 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합리다라는 말이 있죠. 아, 저 사람 참 합리적이야. 아, 그것은 참 합리적인 행동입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렇게 말을 할 땐 그것은 옳은 생각입니다. 그것은 합당한 행동입니다. 그런 뜻을 품고 있죠. 이렇게 합리적이다, 합리. 질문입니다. 합리의 반대말은 뭘까요?
여러분이, 우리는 사지선다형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laughs> 사지선다형은 아니지만 이지선다형으로 여러분에게 <laughs> 그 보기를 보드리겠습니다. 합리의 반대말. 1. 불합리. 2. 2번 비합리. 합리의 반대말이 불합리입니까? 아니면 비합리입니까? 한자로는 아니불자 쓰고요, 아니 비자 쓰는 겁니다. 뭐죠? 9시 예배 드렸던 말씀드렸더니 권사님은 비합리라고 말씀하시고 집사님은 불합리라고 말씀하시고, 이 질문 때문에 권사님과 집사님이 아주 싸움 나게 생겼어요. 권사님이 센지 <laughs> 집사님이 센지. 대답이 뭘까요? 답이 뭘까요? 합리의 반대말. 불합리인가요? 비합리인가요? 그렇죠. 답은 불합리입니다. 여러분, 그럼 비합리는 뭘까요? 없는 단어일까요? 사람이 그냥 만들어 놓은 단어일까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불합리, 이것은 합리적이지 못하다는 뜻이죠. 논리적으로 모순된 것 가리키죠. 이성적으로 수긍할 수 없는 어떤 내용, 사실, 이것을 우리는 불합리하다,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 <laughs> 이렇게 말하죠. 비합리는 그럼 뭘까요? 비합리. 네, 비합리는 이런 겁니다. 합리성의 영역에 속하지 않는 어떤 것, 이게 비합리입니다. 그러니까 합리를 뒤집으면 불합리죠. 결국 합리와 불합리는 똑같은 거예요. 한 몸통인 거죠. 합리, 불합리로 이러한 척도에 따라서 판단될 수 없는 어떤 성질의 것, 이것을 비합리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비합리와 불합리는 분명히 존재하는 개념이며, 그리고 불합리와 비합리는 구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불합리는 말 같지 않은 것, 비합리도 말 같지 않은 것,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불합리는 합리의 반대말, 왜 이렇게 불합리하게 살면 안 되죠? 라는 것이고, 비합리는 합리적인 척도로 접근할 수 없는 또 다른 어떤 개념들, 어떤 세계들, 이것을 비합리라고 일컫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듣는 예인데요. 우리말에 이런 말이 있죠. 사공이 많으면 배가 어디로 갑니까? 산으로 가죠. 진짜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하시는 분 손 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 혼자 손 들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떤 사람입니까? 불합리한 사람입니다.
목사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사공이 아무리 많다고 한들 어떻게 배가 산으로 갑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어떤 사람입니까? 합리적인 사람입니다. 사공이 아무리 많아도 배가 산으로 갈 일 절대로 없습니다. 옛날에도 없고요, 지금도 없고요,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물론 강릉에는 있습니다. 배가 산 위에 있습니다. <laughs> 그냥 그건 지은 거지 이런 개념하고 좀 다른 거고요. 여러분, 이 속담은 배가 정말 산으로 갈까? 사공이 몇 명이면 갑니다. 증명해내거나 산 높이가 어느 정도까지는 가능합니다. 실험하거나 그런 내용이 아니죠. 그걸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속담의 뜻을 잘 압니다. 여러 사람이 제멋대로 저마다 자기 주장대로 마치 배를, 사공이 많아서 배를 그런 식으로 몰고 가려다 보면 아무 일도 못한다. 배가 바다로 가야 되지 산으로 가면 헛짓이잖아요. 이렇게 다들 제 주장만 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못해 하는 어떤 어려움을 비유적으로 일컫는 말이지, 배가 진짜 산으로 간다, 못 간다, 말도 안 된다, 그럴 수 있지 하면서 서로 논쟁하고 싸운다면 웃기겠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속담을 합리 또는 불합리 차원에서 이러한 시각으로 다가선다면 이 속담의 참된 의미, 이 속담이 우리에게 전달해 주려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는 전해받지 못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 세계에는 합리와 불합리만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비합리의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좀 신학용어, 종교 언어라서 좀 죄송하기는 한데, 루돌프 오토라고 하는 종교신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쓴 책이 있습니다. 성스러움의 의미라는 책이죠. 그 서론에 보면 이 사람이 말합니다. 종교가 뭘까? 그것은 비합리적인 영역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 합리성에 갇힌 사람은 비합리를 인정하기 않고 또 인정하기 힘듭니다. 비합리는 합리적인 척도로 접근할 수 없는 세계이기 때문에 합리라고 하는 망원경을 통해서 막 아무리 살펴봐도 비합리의 세계는 관찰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성의 시대, 합리의 시대라고 하는 현대사회, 바로 이성의 안경을 가지고 온 세상을 다 관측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세계만이 전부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이 시대, 이 시대의 비합리는 마치 불합리와 거의 동격으로 여겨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
루돌프 오토가 말한 것처럼 종교란 무엇이냐? 그것은 합리적인 세계를 설명하는 것도 아니고 윤리 체계를 갖추는 것도 아니고, 종교란, 신앙이란 뭐냐? 합리성으로 접근할 수 없는 신비로운 비합리의 세계와 세계를 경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종교다. 이것이 신앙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진짜 존재하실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사실을 이성으로 도달할 수는 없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과학적인 측정이나 실험이나 숫자로, 논리성으로 이해하려고 한다면 신은 없는 것이 되어지고 예수의 부활은 거짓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결론밖에 안 나오는 거죠. 결국 이런 식으로 합리로 하나님께 다가가려다 보면 신앙은 필요 없는 것이 되어지고 오히려 거추장스러운 것이 되어지며 신앙을 갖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 되어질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사진 몇 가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진 잘 찍었는지 못 찍었는지 한번 보세요. 바다가 나오죠? 파도가 막 칩니다. 색깔 잘 나왔죠? 네. 네. 해변가에 누가 이렇게 막 걸어가고 있습니다. 빨간색 옷이 참 눈에 들어오죠? 바다색도 예쁘네요. 네. 저기는 어딜까요? 그쵸? 숲에서 하늘을 찍은 거죠. 나무가 이렇게 사방에 보입니다. 네, 또 하나 볼까요? 네, 바다에 떠 있는 배입니다. 사진 괜찮죠? 잘 찍었나요? 누가 찍었을까요? 이 사진을 누가 찍었을까요? 서울 한빛 맹학교에 다니는 6명의 학생들이 찍은 사진입니다. 한번 사진 보여드릴까요? 저 학생들이 찍은 사진입니다. 저기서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 뒤편에 있는 남자분 이렇게 머리를 메고 있나요? 이분이 전문 사진 작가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6명의 학생들은 시각장애인입니다. 앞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방금 전에 여러분이 보셨던 이 사진, 이 학생들이 찍은 겁니다. 놀랍지 않나요? 앞이 안 보이잖아요. 피사체를 어떻게 관찰하고 찍을 수 있었을까요? 대단하죠? 이런 그림을 볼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앞을 볼 수 없는 아이들이 어떻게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가 불꽃놀이 사진을 찍을 때는 온몸으로 불꽃이 터지는 순간을 느끼고 환호하면서 셔터를 누른다 라고 말을 합니다.
피사체가 안 보이니 언제 불꽃놀이가 빵 하고 터질지 알 수 없잖아요. 봐야지 그 순간 그 찰나를 찍을 텐데 눈이 감겨서 볼 수는 없지만 몸이 아는 거예요. 몸이 아는 거예요. 온몸으로 느끼고 이 황홀한 순간을 사진에 담는 거죠. 또 이들이 이렇게 말했죠. 파도를 언제 찍느냐면 퍽 하고 소리가 들릴 때 다음에 쉬 하고 맥주병 여는 것 같은 소리가 들리지? 이때가 바로 파도가 올 때야. 시각장애인이기 때문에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아이들이지만 그러나 이 세계를 감지하고 경험할 수 있는 또 다른 눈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이런 사진들이 이렇게 담겨져 있는 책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책 제목이 손끝의 기적이라는 책 제목이죠. 이 손끝의 기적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 글을 제가 또 사진을 담아봤는데요. 이런 말이죠. 도대체 뭘 찍는 거야? 그냥 찍는 것 자체가 좋아서요. 뭐 방송들 나왔나요? 네. 그냥 찍는 거 좋아서요. 앞이 안 보이는데 카메라를 통해 세상을 본다고 하면 사람들이 다 놀라죠. 그때 이 책에 보면 이 아이들이 이렇게 말을 하죠. 안 보인다고 모르는 건 아니에요 라고 말입니다. 글씨 보이나요? 지금 나왔네요. 맨 밑에 단 이 책에 나와 있는 글입니다. 안 보인다고 모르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죠. 안 보인다고 모르는 건 아니죠. 안 들린다고 모르는 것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안 보인다고 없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죠. 그런데 여러분, 안 보인다고 안 계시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그 안에 가두지 말라는 겁니다. 당신이 나를 사랑하는지 좀 보여주세요. 어떻게 보여주실까요? 심장을 꺼내드릴까요? 안 보이죠. 그러나 안 보인다고 없는 것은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가시다가 맹인 바디매오를 만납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말했죠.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래서 바디매오가 당연히 하나를 구했죠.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께서 바디매오 고쳐주셨습니다. 개역성경 이렇게 되어 있죠. 바디매오가 곧 보게 되었더라. 그런데 곧 보게 되었더라 하는 말이 새 번역에는 이렇게 번역이 되었습니다. 다시 보게 되었더라. 한번 따라 볼까요? 다시 보게 되었더라.
이 문맥만 살펴보면, 이 문자, 이 글자, 글씨만, 문장만 보면 어쩌면 바디매오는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태어날 때는 정상이었는데 병이 들렸든지 아니면 사고가 났든지 그래서 앞을 볼 수 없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보게 되어진 거죠. 이것은 문장의 의미이고요. 그러나 전체적인 이 맥락들을 살펴보면 이 행간의 의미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냥 사실 이 문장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 말고 그 사이에 우리에게 던져주는 어떤 무언의 메시지가 있지 않습니까? 또 더 풍성한 어떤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다시 보게 되었더라 하는 말, 다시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마치 거듭남, 다시 태어나는 거죠. 이게 거듭남이잖아요. 다시 태어난다고 해서 우리는 니고데모처럼 엄마 뱃속으로 다시 들어가는 겁니까? 예수님은 그런 말 하지 마라 대답하셨잖아요. 우리가 거듭난, 다시 태어난다고 해서 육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닌 것처럼 다시 바디매오가 다시 보게 되었더라 해서 눈이 멀쩡한 옛날의 순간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나는 것이 육체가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영역, 우리의 영이 다시 태어나는 것, 그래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세계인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것처럼 바디매오가 다시 보게 되었다라는 그 말에는 그가 또 다른 눈을 갖게 되어지고 그래서 또 다른 세계를 경험하게 되었다, 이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디매오 사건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를 고쳐주자 성경의 마지막 이런 말씀으로 끝나죠. 바디매오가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을 따라 나섰다. 놀라운 경험을 했으니까 예수님 존경스러워서 따라다닐 수 있겠죠. 그러나 바디매오가 이렇게 살았다면 아버지 집에 어머니 집에 쫓아가면서 가정에 살면서 마을로 들어가서 그렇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게 정상적인 삶이지 않을까요? 그런데 성경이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따라 나섰다. 따라 나섰다. 왜 따라 나섰을까요? 그리고 따라 나섰다는 의미는 뭘까요? 예수님을 따라 나섰다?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그 길을 따라 나섰다는 이야기는 바디매오가 다시 보게 되었더라. 그러니까 이 새로운 눈이 열려짐으로 또 다른 세계, 또 다른 신앙의 세계를 보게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 나선 것이 아니었을까. 사랑하는 샘물교회 여러분, 우리도 다른 눈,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 눈이 열려 주의 세계를 볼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신앙인 것이죠. 우리의 신앙은 사람들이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분석하고 이해하고 해석해내는 똑같은 결과물을 얻기 위해 필요한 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 신앙의 눈이 이성의 눈과 똑같은 결과물, 열매를 얻는 거라면 이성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눈은 이성이 볼 수 없는 진짜 배기에 나무는 보이지만 땅 속에 감춰진 뿌리는 알 수 없는, 그러나 그 뿌리는 그 수많은 수 높이의 그 나무를 자라게 하고 잎사귀를 펼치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는 존재의 근거가 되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의 눈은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내 육체의 눈으로는 감지할 수 없지만, 이성으로는 판단되어질 수 없지만 땅속에 가려져 있으니까, 그러나 열매를 가능하게 하고 가지가 자라게 하고 잎사귀가 푸르게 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라갔더라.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따라 나섰더라. 우리가 눈이 감겨져서 내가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될지, 눈이 감겨져서 어디를 가야 할지, 내가 앞을 볼 수가 없어서 무엇을 해야 할지 방향이 전혀 없었던 그 바디매오가 예수를 따라가더라. 전혀 새로운 삶을 살게 되어진 것이죠. 내가 뭔가 내 삶을 만들어가고 꾸역꾸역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놀라운 힘이 나를 이끌어가는 이 새로운, 전혀 새로운 삶을 살았더라. 물론 바디매오가 눈을 떴으니 자기 손으로 밥을 퍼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눈을 떴으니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그네를 탈 수 있을 것입니다. 여행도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눈을 뜨나 눈을 감으나 똑같은 세계인 거죠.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바디매오가 눈을 떴더니 내가 진짜 보기를 원한다. 눈을 떴더니 아버지를 따라갔더라, 자신의 인생을 따라갔더라, 여행을 따라갔더라가 아니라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따라 나섰더라. 생명의 길을 가게 되어지고 놀라운 성령의 이끄심이 이제 바디매오에게 임하는 순간이었고, 이전에 눈을 떴으나 아니면 사고로 눈을 감았으나 전혀 살아보지 않은 전혀 다른 또 다른 세계 안으로 따라가게 되었더라. 따라볼까요? 눈을 열어보게 하소서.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십니다. 이성의 관찰로, 이성의 안경으로, 이성의 망안경으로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여러분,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하셨습니다. 그게 말이 돼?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는 건 그냥 소생이겠지. 그러니까 죽은 건 아니야. 성령님, 성령의 실체가 뭐야? 손으로 만질 수 있어? 향기가 있나? 자꾸 이렇게 질문하면 우리는 답을 줄 수가 없습니다.
바디매오 눈을 주님께서 열어주시고 다시 보게 되었던 것처럼, 그랬더니 이전에 자기의 삶이 아니라 예수 가시는 길을 따라 나서는 그 삶을 살았었던 것처럼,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넓은 은혜의 바다로 헤엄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이 확장되어지지 않을까요? 이성은 물리적 시간을 우리에게 가르쳐 줄 겁니다. 그러나 신앙은 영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줄 겁니다. 이성은 이 세상을 잘잘이 쪼개서 분석해주고 해석해줄 겁니다. 그러나 신앙은 하나님 나라의 건너편에 있는 신비함을 우리로 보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감동시키고 우리를 흥분하게 하고 우리로 경외감에 차게 만들 것입니다. 이성은 꽃의 색상을 구별해 줄 겁니다. 그러나 영혼은 그 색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생명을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우리는 물리적인 시간을 이 안에서 사니 여기서 사는 요령을 터득해야 되겠죠. 우리는 이 세상을 잘 판단하고 분석해야 되겠죠. 우리는 꽃의 색상, 이 세상의 색깔을 잘 분별해야 되겠죠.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훌륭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과 영혼의 눈이 열려 보게 되는 이 영원과 신비로움과 경외와 사랑과 생명의 세계를 우리가 느끼고 경험한다면 우리는 훌륭한 걸 넘어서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얘기입니다. 아람, 시리아죠. 아람 왕이 엘리사가 도단성에 있다 하는 것을 알아채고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도단성에 옵니다. 중무장한 수많은 군대가 도단성을 포위했습니다. 엘리사, 꼼짝마, 너는 이제 죽었어. 아침이었습니다. 엘리사의 종 사환 청년이 아침 일찍 일어나 기지개를 펴고 바깥을 봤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엘리사를 잡으려고, 엘리사가 잡힌다는 얘기는 자기도 죽는다는 이야기일 텐데, 엘리사를 잡으려고 이 어마어마한 군대가 도단성을 완전히 삥 둘러 포위한 겁니다. 이제 꼼짝없겠구나 놀랐습니다. 두려워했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이 사환에게 말했습니다. 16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얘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따라해볼까요? 우리와 함께한 자. 그렇죠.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는 겁니다. 그들과 함께한 자는 눈으로 볼 수 있는 자입니다. 그들과 함께한 자는 사환이 본 인원수입니다. 그들과 함께한 자는 힘 있는 중무장한 군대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와 함께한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환이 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아람의 군대도 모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보았습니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어떻다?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한 자, 우리와 함께한 자를 사환이 보지 못했을 때는 발발발발 떨었습니다. 죽었다 싶었습니다. 더 이상 내 인생은 없겠다 싶었습니다. 그러나 눈이 열려 우리와 함께한 자를 보게 되었을 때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환이 아무리 보아도 우리와 함께한 자가 안 보였습니다. 엘리사가 사환을 위해 기도하죠. 오늘 본문입니다. 17절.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사환, 청년이라고 되어 있죠. 청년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들이 정말 우리와 함께한 자 보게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우리와 함께한 자 눈에 들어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이렇게 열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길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과 함께한 자에 의해 포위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내 생각으로, 내 이성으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아무리 아무리 머리 굴리고 생각해봐야 답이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 눈으로 감지하고 내 귀로 이해하는 세계만으로는 돌파구를 찾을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얘야, 눈으로 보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란다. 합리의 세계가 다가 아니란다. 그것이 감지할 수 없고 발견할 수 없는 더 놀라운 그리고 신비로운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서도 여전히 우리가 이 이성 안에 갇혀야 한다면, 이성을 포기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신앙에서 이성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성이 전부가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또 다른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그 세계를 경험하는 것이고 신앙은 그 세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사 우리의 눈을 열어서 그 은총을 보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